러시아 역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역사는 생각보다 짧아요. 유럽의 역사 보통 그리스부터 시작하지만 러시아에는 영향이 적기 때문에 로마 제국의 영토인 적도 없고, 그래서 대략 서기 팔백 년 정도부터 러시아 역사를 따집니다. 여기 지도를 보시면 서기 팔백 년경의 유럽입니다. 왼쪽에 분홍색 지역이 있죠? 여기가 샤를마뉴가 만든 프랑크 제국, 그리고 동쪽에는 아주 작은 나라들이 이렇게 있죠. 불가리아 나라가 있고, 특히 흑해와 에게해에 있는 동로마 제국이 있죠. 이 시대에는 샤를마뉴의 프랑크 제국과 동로마 제국이 가장 강성한 나라였고, 요때 서기 팔백 년에 로마 교황의 역사가 이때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때 흑해 북쪽 지방에는 어떤 나라가 있었냐면 카자르 칸국이 있었습니다. 여기 카스피해 북쪽을 중심으로 유목제국이 있었는데요. 이 나라의 특징은 유목민이었으면서 유대교가 전파된 곳이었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 유대교를 믿었던 사람들이 러시아와 동유럽 지역의 유대인들의 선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꽤 있습니다. 아랍연대기 작가 알 마수디라는 사람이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이슬람 도시 및 비잔틴의 많은 유대인이 이곳으로 이주했다. 비잔틴 왕 아르마누스가 유대인들을 강제로 그리스도교로 개종시켰기 때문이다. 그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비잔틴에서 도망쳐 하자르인의 땅으로 갔다. 그러니까 여기 비잔틴 제국에 살던 유대인들이 어딘가로 피난해야 되는데 어디로 갔냐? 당시에 여기에서 있었던 사람들의 일부가 선교사가 돼가지고 카자르 칸국에 가서 이쪽에 사람들을 개종을 시켰고, 또한 여기 살던 유대인들이 피난을 가서 이 카자르 칸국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이웃에 살던 서유럽과 카자르 칸국 사이에 그 동유럽 쪽에 살던 사람들을 대략 슬라브인이라고 부르죠. 근데 슬라브인을 셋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벨라루시가 동슬라브인이고요. 세르비아, 폴란드, 체코, 슬로바키아가 서슬라브인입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가 있는 유고슬라비아, 그리고 불가리아, 마케도니아 요쯤에 사는 사람들이 남슬라브인이라는 거죠. 슬라브라고 하는 혈통 개념보다는 언어를 공유하는 이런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사람들이 이 지역에 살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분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셋으로 나눌 수 있다고 하는 거고요. 슬라브란 말의 어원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로마나 비잔틴의 노예였다. 노예, 즉 slave란 말에서 슬라브가 나왔다라고 하는 썰이 하나 있고, 이건 굉장히 비하적인 의미잖아요. 그래서 러시아인들은 무슨 소리냐, 이건 슬라바란 말에서 왔다. 영광이나 영예란 말에서 슬라브라는 게 나왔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러시아라고 하는 나라가 국호로 사용된 것은 십육 세기였는데 그전에는 루시라는 이름으로 쓰였습니다. 루시가 러시아로 십육 세기에 바뀌게 되었다고 하는 거죠.
서기 구백 년쯤에 여기가 드네프르 강이거든요. 드네프르 유역에 루시라는 사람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루시라는 사람들은 어떻게 처음에 만들어졌느냐? 내려오는 전설에 의하면 여기 슬라브들이 이렇게 살고 있었죠. 여기 헝가리도 있고 여기 불가리아도 있고 슬라브들이 살고 있던 이 지역에 여기 덴마크와 스웨덴 쪽에 살던 어떤 사람들이 이 강을 타고 와서 여기를 지배하면서부터 나라 형태를 갖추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 이쪽으로 이주했던 그 사람들은 누구냐는 거죠. 그러면 러시아의 문명을 이해하려면 이 지역에 흐르는 강과 운하, 특히 이 지역은 평원지대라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러시아 땅은 거의 다 평원이에요. 산이 아주 드물어요. 특히 폴란드에서부터 우랄산맥까지는 거의 산이 없는 이런 곳이죠. 이곳에 거대한 강들이 흐르는데 이 강이 인간이 상업활동 또는 정복활동을 하는데 굉장히 유리한 곳이죠. 그래서 이 평원에 흐르는 강과 운하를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죠. 오늘날의 우크라이나를 중심으로 흐르는 드네프르강이 있고 동쪽에 돈강이 있고요. 볼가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트해에서 흐르는 작은 강들이 있죠. 그런데 여긴 기본적으로 평원이기 때문에 강에서 강으로 배가 옮겨 다닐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스웨덴이나 덴마크에 살던 어떤 사람들이 강에는 배로 이동을 하다가 평원을 만나면 배를 그 평원으로 이동시켜가지고 다시 강으로 연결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날에는 다 운하가 연결돼서 발트해에서 아조프해까지 배가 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카스피해에서 볼가강을 거쳐서 돈강으로 연결돼서 여기 아조프해까지 이어지는 이런 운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역에는 평원, 강, 운하 이런 것들이 문명에 큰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운하를 따라서, 강을 따라서 상업 활동을 했던 루스인들이 있었습니다. 루스는 땅도 촌락도 경작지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들은 오로지 흑단비를 비롯한 모피 판매 영업을 할 뿐이다. 루스인들은 슬라브인들의 땅을 습격하고 사람들을 노예로 잡은 다음에 아틸이나 불가르에게 이들을 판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상인이나 해적, 도적이나 다 비슷해요. 상업이 되면 상업을 하고 자기가 무력이 세면 다른 지역을 정벌하고 이런 게 당시에 자연스러운 문화였던 거죠. 이렇게 배를 타고 강을 다니다가 건너편에 약탈할 물건들이 있으면 약탈을 하고 적이 세면 서로 상업 활동을 하고 이렇게 해서 루시란 사람들이 등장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루시는 누구냐? 오늘날의 러시아인, 우크라이나인, 벨라루시인의 근간이 된 거죠. 바로 이 지역에서 시작해서 오늘날까지 이어진다고 하는 거고, 대체로 스웨덴 지역에서 이주해온 노르드인의 일파다라는 거죠. 보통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 이쪽 지역에 살았던 사람들을 노르드인이라고 부르죠. 그 노르드인 중에서 스웨덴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 동쪽으로 이주해온 사람들을 루시인이라고 부른다 하는 거죠. 노르드인을 다른 말로 바이킹이라고 부르죠. 이 바이킹들이 남쪽으로 내려와서 유럽을 정복했던 그런 전설적인 역사가 많이 남아 있잖아요. 넷플릭스에 드라마가 있어요. 저도 재밌게 본 건데 캐나다와 아일랜드 합작 넷플릭스 드라마, 유럽의 전설적인 왕이었던 라그나르 로드브로크 일대기를 중심 풀어나가고 있는 아주 재밌는 드라마였는데요. 이들이 바로 바이킹이었다는 거죠. 스칸디나비아의 여러 지역에 살던 노르드인을 통칭해서 영어로 바이킹이라고 부르는 거죠. 오늘날 영국 땅인 브리튼 섬, 그리고 아일랜드, 프랑스, 또 키예프 쪽 루시, 시칠리아 등까지 지중해까지 들어와서 정벌 활동을 했죠. 그래서 이들이 북서유럽, 오늘날 노르망디 지방, 그다음에 동유럽 지방, 북대서양 다양한 곳에 가서 식민지를 만들었고, 멀리 간 사람들은 북아메리카까지 갔다고 하죠. 아이슬란드, 그다음에 그린란드까지 가서 정착을 했다고 하는 거죠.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잉글랜드를 침략하는 것이 묘사된 노르드인 십이 세의 그림이죠. 노르망디에 살던 사람들이 바다를 건너서 잉글랜드를 침략해가지고 거기에 노르만 왕조를 만들죠. 그래서 바이킹의 정복 활동이 칠백구십삼 년부터 대략 천육십육 년까지 이어졌던 이 시기에 있었는데, 여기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 지역에 살던 노르드인이 가장 먼저 잉글랜드의 동쪽 지방으로 갔고, 아일랜드로 갔고, 또 구백팔십일 년에 그린란드까지 갔고, 여기 아메리카의 동쪽 지방까지 갔었던, 또 하나 일파들은 지중해까지 와서 시칠리아를 정복하기도 하죠. 여기를 또 통과해서 흑해까지 가기도 하고, 또 하나의 무리는 동쪽으로 가서 평원지대에 있는 강을 따라서 이렇게 쭉 내려왔다. 여기 노브고로드에 서기 팔백오십사 년에 왔고, 쭉 와서 드네프르강 와서 흑해까지 왔던 이런 활동을 했던 거죠. 그래서 바이킹이 세운 도시들은 잉글랜드의 요크, 또 키예프, 오늘날 키이우라고도 부르고요. 더블린, 노르망디 뭐 이런 지역에 여러 도시들을 세웠습니다. 그 노르드인들이 동쪽으로 이주해서 강과 운하 사이사이에 상업활동 또는 정복활동을 하면서 본래 슬라브인들이 살던 그곳에 여러 작은 나라들을 만들게 됩니다. 이것을 루시의 집합체라고 하죠. 여기를 키예프 공국이라 합니다. 그 중에 가장 중심이 되는 곳이 키예프였으니까요. 이곳에 열두 개 정도의 공국이 만들어져 있었다고 하는데요. 역사 기록에 의하면 서기 팔백육십이 년에 류리크란 사람이 키예프에 처음으로 나라를 세워서 이 나라를 키예프 루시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열두 개의 공국이 서로 연합체, 그러니까 도시국가 연합체로서 키예프 루스라고 하는 하나의 세력을 이렇게 만든 거죠. 여기 빨간색이 있는 키예프 중심으로 있었고, 여러 지역에 열두 개 정도의 공국이 있었고, 이들이 뭉쳐가지고 구백사십일 년에는 콘스탄티노플을 공격을 합니다. 이 지역의 가장 번성한 나라가 동로마 제국이었고, 여기 수도가 콘스탄티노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공격을 했는데, 동로마 제국에는 강력한 무기가 있었어요. 음, 그리스의 불이라고 하는 일종의 화염방사기 같은 건데 그걸 가지고 배에서 막 쏘면 불이 나가거든요. 나중에 이슬람 쪽에도 콘스탄티노플을 공격했다가 이 그리스의 불에 의해서 패퇴하기도 했었는데 루스인들도 여기 가서 공격을 했는데 제대로 공격을 하지 못하고 도저히 여기랑은 싸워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으니까 통상 조약을 체결하고 여기서 상업 활동을 하게 되는 거죠. 북쪽에 있는 모피 같은 것들을 콘스탄티노플에 제공을 하고 여기에 있던 다양한 물품들을 사가는 이런 통상활동을 계속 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역사적 변곡점이 뭐였냐면 정교회를 도입하는 것. 서기 구백오십칠 년에 루스족의 통치자였던 올가 대공 후 대공이었던 올가가 콘스탄티노플을 방문합니다. 개인적으로 방문했는데 물론 상업활동을 주로 했겠죠. 방문했다가 여기서 세례를 받고 비잔틴 황제의 대녀가 됩니다. 이때 개인적인 종교를 흡수를 하게 되고요. 국가 차원으로는 손자 블라디미르 때 일어서 정교회가 키예프루시로 도입이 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키예프루시가 정교회를 선택하게 된 그 과정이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재미있는 기록인데요. 키예프루시의 대공이었던 블라디미르가 이 지역에 있었던 여러 종교 지도자들한테 서신을 보내가지고 우리 쪽에 와서 홍보를 해라 이런 걸 했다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사신들을 각 지역에 보내가지고 어떤 종교가 가장 우리한테 도입하기 좋을까라고 종교의 현황을 파악해서 돌아왔다는 거죠. 여러 지역에 갔던 사람들이 와서 보고를 하는데 첫 번째는 유대교였다는 거죠. 옆에 하자르 칸국이 있었죠. 하자르 칸국이 유대교로 개종을 했기 때문에 유대교를 봤더니 그 당시에는 거의 망해가던 그런 시점에, 그러니까 세력도 미약하고 또 유대교는 율법이 세죠. 할례를 해야 되고 정결 음식을 먹어야 되고 안식일을 지켜야 되고 여러 가지 복잡하더라. 여긴 아니다. 두 번째는 프랑크족에 다녀온 신하가 아 거기는 세력도 미미하고 볼 게 없더라. 당시에 십 세기에 이 서유럽은 제대로 통일되지도 못하고 교황도 세력이 약하고 그런 시점이거든요. 저기는 볼 게 별로 없더라. 그리고 이슬람 쪽에도 사람을 보냈어요. 이슬람에 다녀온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아 거긴 기본적으로 돼지고기를 못 먹고 술을 마시면 안 된다더라. 그래서 여기도 안 된다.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기록된 문서에 의하면 이웃 하자르의 유대교는 편협하고 이슬람은 술을 마실 수 없고 로마 카톨릭은 세력이 미비하더라. 그러니까 여긴 안 되더라. 그런데 비잔틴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에 갔더니 여기는 교회가 엄청나게 화려하고 전례를 참여했더니 아주 성스럽더라. 그래서 블라디미르는 바로 여기다. 우리가 본보기로 삼아야 할 나라는 바로 여기다. 라고 해서 이 정교회를 도입하기로 했다. 라고 역사 기록에 전하게 된 겁니다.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거죠. 당시에 최선진국인 비잔틴 제국이었고 그 최선진국과의 어떤 관계를 통해서 그것의 종교로 도입하게 되면 여러 정치적 이득도 있게 마련이니까 가장 강대국의 종교를 도입하는 게 자연스러운 거죠. 그런데 이 키예프루시가 정교회를 도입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계기가 있었어요. 그게 앞서서 정교회를 확산했던 그곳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키릴 문자라는 게 있었습니다. 키릴 문자는 어떻게 생겼냐면 구 세기의 데살로니카 지역, 오늘날 그리스 지역이죠. 그리스 북부에 있는 데살로니카에 살던 메토디우스와 콘스탄티누스 형제가 있었습니다. 그 데살로니키에는 북쪽에 불가리아인들하고 교류가 많이 있었죠. 불가리아인들이 내려와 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곳에 슬라브인들이 많이 있었고 슬라브어를 쓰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콘스탄티노플의 포티우스 총대주교는 데살로니카에 살던 슬라브인들을 정교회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알파벳을 창안하라고 권유를 합니다. 그 알파벳을 가지고 성서를 번역을 하라고 권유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만든 문자가 글라콜 문자예요. 그 글라콜 문자는 원래 그리스 문자 이거를 바꿔서 글라콜 문자가 됐고, 이것이 좀 더 변형이 돼서 오늘날 러시아와 그 주변 나라들이 쓰는 키릴 문자로 변형이 된 겁니다. 키릴 문자가 생성이 되었을 시점에 모라비아란 나라가 비잔틴의 총대주교 포티우스한테 기독교를 자기네가 도입하겠다라고 요청을 합니다. 여기 지도에 보시면 모라비아가 오늘날 체코, 슬로바키아 중심으로 한 그 지역이에요. 이 사람들은 왜 비잔틴 제국에서 정교를 도입을 했느냐? 이게 다 정치적 이유가 있다는 거죠. 서쪽에는 프랑크족이 있고 남쪽에는 불가르족이 있었다는 거죠. 양쪽에서 압박을 받았는데 이거를 이겨내려면 비잔틴 제국이라고 하는 강력한 세력과 힘을 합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비잔틴 제국과 동맹을 맺고 또 강력한 동맹을 하려면 그쪽에 종교를 도입하는 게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모라비아에 살던 슬라브족들한테 비잔틴 제국의 정교회를 포교를 하게 된 거죠. 그걸 한 사람들이 키릴로스와 메토디우스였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정교회 성인으로 공인되었고, 이렇게 해서 슬라브족들한테 최초로 정교회가 포교가 되게 된 거고, 슬라브를 잘하는 이 형제가 가서 모라비아로 가가지고 그쪽에서 선교에 헌신을 하게 되고, 또 중요한 것은 그 헬라어로 되어 있는 성서를 슬라브 언어로 번역을 할 수 있고 전례를 행할 수 있도록 허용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로마 카톨릭은 오로지 라틴어만 쓰게 하잖아요. 라틴어가 아니면 전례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 모라비아는 오늘날 체코인데 그 체코로 전례를 할 수 있도록 허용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그렇다면 키예프루시가 정교회 선택한 이유, 앞에서 말씀드렸죠. 가장 강력한 세력이었던 비잔틴, 그 비잔틴의 문명화된 그걸 도입하려면 그들의 종교를 가져오는 게 상당히 유리하겠죠. 그리고 통치자로서 권위 확보가 필요하다. 비잔틴 교회는요, 황제가 가장 높은 사람이에요. 황제가 교황이에요. 그리고 총대주교는 교황 밑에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로마 카톨릭은 교황이 가장 높은 사람이고 그 밑에 왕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키예프루시의 블라디미르 입장에서는 정교회를 도입하면 자기가 교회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이게 매력적이죠. 또한 루시민족의 단결을 위한 수단이 되기도 하죠. 지금 열두 개의 공국이 뭉쳐 있어서 이렇게 하나의 세력처럼 있는데, 만약에 상당히 발전된 종교를 도입하게 되면 자기를 중심으로 열두 개 공국이 뭉칠 수 있잖아요. 그런 정치적 이익도 고려가 되었겠죠. 특히 슬라브어를 가지고 번역이 가능하고 전례를 할 수 있다. 이런 포용적인 자세가 정교를 선택하게 돼 이익이 된 거고, 또 개인적인 이익도 있었어요. 비잔틴 제국과 동맹을 맺고 그쪽에 황제의 여동생 안나와 결혼하게 됐어요. 결혼하도록 서로 동맹을 맺게 된 거죠. 그런데 블라디미르라는 사람은 원래 어머니가 노예 출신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분이 낮잖아요. 그런 자격지심 같은 게 있었는데, 만약에 비잔틴 제국의 황녀와 결혼을 하게 되면 신분 상승이 되잖아요. 이 사람은 열두 개 공국의 대장이긴 해도 절대 권리를 갖고 있지는 않았단 말이죠. 근데 비잔틴 제국의 황녀와 결혼함으로써 신분 상승이 되고 또 비잔틴 제국과 결혼 동맹 관계가 되고 하니까 정치적으로 상당히 이득이 얻을 수 있었다 하는 거죠. 그래서 크림반도에 가가지고 이렇게 세례를 받고 정식으로 정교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오늘날 보면 이 지역에 정교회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곳의 특징은 각 나라별로 총대주교가 있다라는 거죠. 동로마 제국이 있을 시절에는 총대주교 산하에 여러 나라들의 교회가 있었지만 동로마 제국이 멸망한 이후에는 중심이 없어지고 각 나라별로 이렇게 정교를 할 수 있게 됐고 언어를 자기네 언어로 할 수 있게 바뀌었다는 게 이렇게 여러 국가의 정교회가 퍼지게 된 이유라고 할 수 있죠. 교회의 겉모습은 다 비슷하죠. 비잔틴 제국에 있었던 성소피아 성당을 본보기로 삼아서 교회들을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비슷한 모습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유럽은 로마 카톨릭이 전파되고 동유럽은 정교회가 자리 잡게 되고 비잔틴 제국이 멸망한 이후에는 그 중심이 러시아로 옮겨지게 되는 그 시점이 십 세기에 블라디미르가 비잔틴 제국에서 정교를 가져오게 된 그때로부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후에 키예프 루시는 점차 발전하는데요. 야로슬라프 시대의 가장 황금기를 맞습니다. 러시아 역사상 유일의 현공으로 불리는 사람이었고요. 이때 루시의 법전 또는 야로슬라프 법전으로 불리는 최초의 법전이 발간되었고요. 성소피아 성당을 건립합니다. 성소피아 성당은 오늘날 이스탄불에 있죠. 이스탄불에 있는 성소피아 성당을 참조로 해서 비슷한 양식으로 지금 키예프에 지었습니다. 천삼십칠 년 혹은 천십일 년에 건축을 시작했다고 하고요. 지금 이렇게 남아있는 키예프에 있는 성소피아 성당이 지어지게 됩니다. 십삼 세기에 들어서서 동쪽에서 아주 강력한 세력들이 키예프 루시까지 오게 되는데요. 징기스칸의 세계 공략입니다. 몽골 고원에서 출발한 징기스칸의 무리가 금나라를 맨 먼저 정벌을 하죠. 이제 몽골 지역 그리고 서하까지 정벌을 하고 천이백십일 년이 되면 서쪽으로 진군을 해가지고 여기 사마르칸트와 부하라 지역까지 공격을 하죠. 그래서 인도까지 공격을 하게 되고 일부 무리가 천이백이십이 년에부터 이십삼 년까지 서쪽으로 갑니다. 카스피의 남쪽으로 해서 카프카스 산맥을 넘어서 크림반도까지 가는 이런 아주 대사건이 이 지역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맨 먼저 탕구트, 금나라, 주르킨, 호레즘, 인도, 그리고 이때 수베테이와 제베라고 하는 두 장수가 천이백이십이 년부터 천이백이십삼 년까지 이 지역을 공격을 하게 됩니다. 수베테이 제베라는 사람은요, 몽골 고원에서 원래 이쪽에 있는 부하라 지역을 호라즘에 있던 무함마드 샤를 공격을 하다가 이쪽 뒤를 쫓아서 카스피의 남쪽까지 갔는데 무함마드 샤가 여기 섬에 들어가서 죽게 되고요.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서 다시 돌아가기는 좀 그렇다. 그래서 징기스칸한테 우리가 서쪽으로 더 탐험을 해보겠다라는 서신을 보내고 그걸 허가를 받은 다음에 원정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조지아에 가서 조지아 군대를 박살을 내고 카프카스 산맥을 넘어서 하라강까지 오게 됩니다. 수베테이와 제베가 러시아 헝가리 연합군을 만나서 싸웠던 그 전투가 여기 하라강 전투인데요. 여기서 십 일 정도 음, 러시아 헝가리 연합군과의 싸워가지고 여기서 전투가 벌어지게 되고 여기서 루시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헝가리나 루시 연합군의 병사들은 한 팔만 명 되었다고 하고요. 중세 기사들 또 보병 해가지고 아주 강력한 부대를 만들었는데 이 지역에는 모든 사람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갈리치아 대공, 무스티슬라프, 그다음에 대공, 볼리니아 대공, 쿠르스크의 대공, 뭐 키예프와 체르니코프 대공, 수스달의 대공 등 이 지역에 있었던 여러 봉건 영주들이 다 연합을 해가지고 팔만 명이 싸웠는데 제베와 수베타이가 이끌었던 몽골군은 기껏해야 이만에서 삼만 이 정도밖에 안 됐다 그래요. 근데 여기서 몽골군의 특유의 기만 전략을 통해서 이 중세 기병들을 이기게 되고 이때 몽골군의 루시 연합군의 삼분의 이가 전사하는 대패를 했다고 합니다. 이로써 루시는 이때 멸망을 하게 되고요. 또 일부가 남았지만 그로부터 십여 년 이후에 바투라는 사람이 다시 원정을 오게 됩니다. 이때도 여전히 수베테이가 사령관이었고요. 북쪽을 거쳐서 이렇게 모스크바 지역을 공격을 하고 서쪽으로 가서 헝가리까지 가죠. 헝가리 서쪽으로 해서 발칸반도를 지나서 한 바퀴를 휘젓고 다니게 됩니다. 이쪽에 있는 웬만한 나라들을 다 멸망을 시켰는데 이때 징기스칸의 사형제 아들들이 모두 참가를 했고 이때 리더는 주치 둘째 아들 바투였다. 바투가 서쪽 지역을 다 정벌을 하게 됩니다. 이때는 지략 스피드 지구력에서 중세 기사를 몽골군이 압도를 했기 때문이죠. 간단하게 징기스칸 가문은 이렇게 보시면 이렇습니다. 징기스칸에 보면 아들이 네 명 있었죠. 장남 주치가 있었고 둘째는 차가다 있고 셋째는 오고다이, 넷째는 툴룩에 있었는데 징기스칸이 죽은 다음에 두 번째 칸은 오고타이가 되고 구유쿠가 되고 멍케 이렇게 이어지는데 맨 서쪽을 영지로 삼았던 사람이 장남 주치와 그 아들 바투였어요. 그래서 헝가리까지 왔었고 주치는 일찍 죽었고 바투가 뒤를 이어서 이 루시 땅을 정벌하는 사람이 되죠. 그래서 유럽 지역은 주치와 그 아들 바투가 개척해서 그들의 영지가 되었던 거고요. 이곳에 희생되었던 게 대표적으로 헝가리나 루시 같은 사람들이었던 거죠. 몽골군이 갔었던 맨 서쪽 끝은 헝가리 초원이죠. 유럽 원정의 서쪽 끝이다. 근데 몽골군이 왜 여기까지만 갔냐? 서유럽 더 안 갔냐? 서쪽은 초원이 없거든요. 그래서 몽골군의 한계는 날씨 그리고 말목이 초원지대예요. 그러니까 항상 건조해야 되고 비가 너무 많이 오는 낚시는 몽골군이 싫어하죠. 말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초원이 있어야 되고 더 이상 진군에도 몽골군이 얻을 절품 없고 가나안 유럽의 유일한 전리품은 사람이었다는 거죠. 귀중품은 별로 없고 사람을 잡아서 노예로 비잔틴 제국에 팔았던 그게 몽골군의 사업이기도 했었죠. 결론적으로는 몽골군이 동쪽에서 찾아오는 바람에 루시의 땅은 몽골이 세운 킵차크의 칸국이 됩니다. 키예프루시는 이때 멸망을 하고 다음 역사로 이어지게 된 겁니다.